서울 하늘이 희끗희끗 새벽빛을 품고 있던 화요일, 마포구 방송국 앞 인도는 언제나처럼 질서정연했다. 금속 가드레일 뒤로 줄지어 선 팬덤 용빈단은 손깍지 낀 채 각자 준비한 슬로건을 펼쳤고 포토라인 뒤쪽엔 카메라 셔터를 점검하는 취재진이 삼삼오오 모여 있었다. 오늘도 잘생김 직진가! 이라는 장난스런 구호가 공기를 간질이던 바로 그때 검은 밴 한 대가 도착하며 현장은 작은 축제의 클라이맥스로 달아올랐다. 뒷문이 열리자 손빈아는 트레이드 마크인 은색 이어링을 정리하며 차에서 내렸다. 그는 늘 그렇듯 손을 높이 들어 반원형 인사를 건넸고 플래시는 잠시 눈부신 도화선이 되어 터졌다. 모든 것이 평소와 같았다. 그 한순간을 제외하고는. 어디선가 용빈 씨, 라는 다급한 목소리가 허리를 꺾으며 돌진해왔다. 군중 오른쪽 끝이 붕괴하듯 갈라지고 회갈색 트렌치코트를 입은 중년 여성이 휘청거리며 전속력으로 중앙 포토존으로 향했다. 스태프들이 안전선입니다. 를 외쳤지만 그녀는 가드레일 위를 넘어 손에 든 커다란 꽃다발을 번쩍 치켜들었다. 붉은 장미꽃잎이 한 움큼 땅에 흩날리는 동안 여성은 두 무릎을 꿇고 숨가쁜 목소리로 외쳤다. 손빈아 씨, 저랑 결혼해주세요. 부스러기는 카메라 셔터가 순간 멈춘 듯 고요가 내려앉았다. 놀라 뒤로 물러난 손빈아의 눈이 짧게 흔들렸다. 매니저가 기민하게 앞을 가로막으려 했지만 그는 그보다 빨리 양손을 내밀어 잠깐만요. 마이크 내려두세요라며 차분히 제지했다. 여성은 꽃다발을 내밀다 중심을 잃고 옆으로 쓰러졌다. 그 순간 손빈아는 무릎을 굽혀 그녀의 팔꿈치를 받쳤다. 괜찮으세요? 많이 다치신 데는 없어요. 라는 나직한 목소리가 현장 마이크에 그대로 잡혔고 생중계 중이던 유튜브 스트리밍 창엔 용빈 착함 레전드, 이 상황 실화냐 같은 채팅이 초당 수백 줄씩 쏟아졌다. 그러나 훈훈한 드라마를 기대할 틈도 없이 경찰차 사이렌이 들려왔다. 출동한 경찰은 여성이 이미 수개월간 손빈아의 비공개 스케줄을 파고들며 숙소 주변을 배회했던 인물이라는 사실을 확인했다. 소속사 보안 로그에는 그녀의 이름이 수차례 경고 기록으로 남아 있었지만 증거와 신분이 모호해 공식 조치가 미뤄진 상태였다. 이번 돌발 사태로 스토킹 처벌법 위반 혐의가 즉시 적용됐고 여성이 수갑이 채워진 채 경찰차로 이송되자 웅성임은 안도와 충격이 교차하는 물결로 번졌다. 불과 10분 만에 현장 영상이 SNS에 업로드됐다.
이건 팬심이 아니다, 범죄다라는 해시태그가 실시간 트렌딩 1위로 치솟았고 익명 커뮤니티엔 저 정도면 사전 접근 금지 신청했어야 공개 처벌로 선례를 남겨야 한다는 댓글이 연쇄 폭발했다. 그런데 정작 가장 큰 화제가 된 건 손빈아의 대처 방식이었다. 위험 상황에서도 그는 여성의 머리 기울기를 손바닥으로 받쳐주며 꽃은 제가 잘 받을 테니 몸부터 추스르세요라고 했고, 경찰이 접근하자 행여 팔이 꺾이지 않게 조심히 모셔달라고 당부했다. 이 장면이 클로즈업된 짧은 클립은 1시간 만에 100만 뷰를 돌파, 해외 팬 계정까지 번역 자막을 붙여 퍼나르면서 젠틀 K 트로트 스타라는 새 별명을 고속 배달했다. 하지만 일부 팬은 우려를 감추지 못했다. 우리 오빠가 또다시 착한 피해자로 남는 건 아닌가라는 걱정이 팬카페를 뒤덮었고, 소속사 대표 계정엔 이젠 법적 조치 좀 제대로 하라는 항의 DM이 쇄도했다. 소속사는 곧바로 공식 입장을 내고 아티스트의 심신보호를 최우선으로 삼아 스토킹 금지 신청과 신변보호 요청을 병행하기로 했다고 밝혔다. 또한 출근길 팬인사 프로토콜을 전면 개편, 최소 5m 안전거리를 유지한 채 비접촉 인사를 도입하고 원치 않는 접촉 시 즉시 경찰에 신고하는 제로 톨러런스를 선언했다. 그럼에도 손빈아는 당일 스케줄을 강행했다. 생방송 카메라 앞에 선 그는 약속이나 한 듯 밝게 웃으며 아침에 작은 해프닝이 있어서 걱정하셨죠? 저는 괜찮습니다. 대신 여러분도 항상 조심하세요. 무대에서 더 반짝이는 모습으로 보답하겠습니다라고 말했다. 스튜디오 조명이 켜진 순간 몇 시간 전 포토라인을 뒤흔든 혼란이 마치 거짓말처럼 잦아들었다. 진행자는 오늘도 평정심 만렙이시네요라며 놀라워했고, 팬들은 채팅창에 우리 가수 강철 멘탈, 그래서 더 안심이라는 메시지를 올렸다. 그러나 긴 여운은 쉽게 가라앉지 않았다. 사건 영상을 본 심리학자는 한 방송 인터뷰에서 스토킹 범죄자는 관심 자체를 보상으로 느끼기 때문에 피해자가 공적 사적 경계를 명확히 세우고 일관된 대응을 해야 재발을 막을 수 있다고 지적했다. 같은 판넬로 참여한 범죄학 교수는 팬과 범죄자의 경계는 행동으로 드러난다. 꽃다발이든 선물이든 동의 없는 접근은 폭력이 될 수 있음을 사회가 인식해야 한다고 강조했다. 그 사이 손빈아 팬덤은 자발적으로 안전동행 프로젝트를 가동했다. 출근길 퇴근길 정렬 라인에 자원 스태프를 배치해 낯선 인물 식별을 돕고 현장 상황을 즉시 소속사에 보고하는 실시간 메신저 방을 개설했다. 한 팬은 구리가 지킬 수 있는 건 질서와 예의라며 좋아하는 마음을 스스로 단속해야 스타도 오래 노래할 수 있다는 글을 올려 큰 호응을 얻었다.
이틀 뒤 서울서부지법은 문제의 여성에게 접근금지 가처분을 즉시 인용했다. 소속사는 아티스트의 안전이 확보될 때까지 모든 법적 후속 절차를 밟을 것이라며 무관용 방침을 재확인했다. 그럼에도 손빈아는 팬카페에 손글씨 편지를 올렸다. 누군가를 좋아한다는 마음은 본래 따뜻한 것입니다. 다만 그 마음이 방향을 잃을 때 서로가 다칠 수 있다는 걸 오늘 깨달았습니다. 저도 더 조심하고 여러분도 부디 건강한 응원을 해주세요. 그의 필체가 담긴 이미지에는 1시간 만에 3만 개 넘는 하트가 달렸다. 소란 뒤에도 무대는 계속된다. 다음 주 그는 전국 투어 첫 공연을 앞두고 있다. 공연 기획사는 보안 인력을 2배로 늘리는 한편 입구 금속탐지와 실시간 CCTV 모니터링을 강화했다. 팬들은 사건이 오히려 방심을 깨웠다며 안전 캠페인 배너를 자비로 제작해 공연장 주변에 부착하기로 했다. 음악 전문 기자는 칼럼에서 이렇게 썼다. 손빈아는 무대 위에서 가장 빛나지만 오늘 보여준 침착한 배려가 그의 노래보다 더 큰 울림을 남겼다. 이제 남은 과제는 그의 노래가 보호받을 권리를 사회가 어떻게 실천할지에 달려있다. 마지막으로 스포트라이트가 꺼진 새벽. 손빈아는 SNS 라이브를 켜고 기타 한 대만 들었다. 아까 그 꽃다발요. 스태프들이 예쁘게 꽃병에 꽂아줬습니다. 걱정 마세요. 그리고 여러분 덕분에 오늘도 무대에 설 용기가 생겼어요. 그러곤 즉석에서 짧은 자작 멜로디를 들려줬다. 가사는 단순했지만 진심이었다. 사랑은 선을 지킬 때 더욱 빛나네. 거친 바람 속에도 노래는 멈추지 않네. 7초 만에 댓글창은 줄컥했다. 빛나네 용빈으로 가득 찼다. 이틀 전만 해도 꽃다발 소동이라 불리던 해프닝은 그렇게 경계의 필요성을 환기한 사건으로 기록되기 시작했다. 그리고 무엇보다 강조된 한 가지 진실. 손빈아는 여전히 무대에서 노래할 준비가 되어 있고 팬들은 그 무대를 지키기 위해 기꺼이 손을 맞잡고 있다는 사실이다. 도시의 이른 아침 공기가 다시금 차분해졌을 때 사람들은 이번 일을 두고 이렇게 이야기했다. 꽃은 접시꽃처럼 시들 수 있어도 품격은 쉽게 지워지지 않는다.